Good shot. 안 받고 칠 때하고 받고 칠 때하고 차이가 어떠세요?
어, 필드에서 오비 나는 게 틀리죠.
많이 덜 나요, 오비가?
많이 덜 납니다.
그래가지고 안 받을 때는 얼마 정도 나왔어요, 스코어가?
스코어가 잘 치면은 팔십 대 후반, 못 치면은 뭐 백 개 칠 때도 있고, 예.
어, 어. 아, 칠 때도 있는데, 어, 지금은 어떠세요?
지금은 뭐 팔십 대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어, 초반도 왔다 갔다 하고 조금 더 신경 쓰면 칠십 대도 들어올 수 있겠네, 그죠?
예, 초반도 하고, 예.
한번 노력해 봅시다. 아, 아, 잘하고 계세요. 아까 제가, 제가 얘기했던 게 그거예요. 템포가 지금 너무 좋아요. 이쪽에 올라가는 템포가 일정해야 된다 했잖아요. 그죠? 이렇게 일정하게 올라가야 돼. 이게 내가 열 개를 치든 백 개를 치든 이백 개를 치든 삼백 개를 치든 똑같아야 돼요.
예.
그래야지 내가 똑같아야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에서 스피드가 삼십이냐, 여기까지 오는 게 여기에서 사십이냐, 스피드가 오십이냐 따라서 틀리는 거예요. 그때 오십이라고 힘을 더 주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다운스윙 때, 그죠? 이렇게 항상 이게 빠져줘야지 내가 스피드를 몸하고 같이 낼 수 있어요. 알았죠?
힘 다 빼고 그 위에서는 힘이 다 빠지고.
음. Good shot. Good shot, good shot. 어, 지금 괜찮아요. 지금 가볍게 쳐도 비거리가 어때요? 세게 칠 때하고 비슷하게 나가죠?
비슷하게 나가요.
근데 방향성은 너무 좋죠? 그렇죠. 그렇죠. 거기서 몸에 익으면은 지금보다 이십 미터에 삼십 은 더 낼 수 있어요. 아시겠죠? 오케이. 자, 여기 이제 쉽게 말하면 약간 드로우 생기거든요. 자, 페이드성을 한번 만들어 주세요. 그러면 그 루틴을 한번 찾아보세요. 음, 페이드를 칠라. 내가 약간 푸시 페이드를 치고 싶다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죠?
육십이요.
오케이, 한번 해보세요.
육십.
본인이 생각했던 리듬대로. 음. 오케이. 그러면 끝이 어떠세요? 살짝 우측으로 그제 페이드가 걸리죠? 이제 이게 내 몸의 근육으로 찾아야 되는 거야. 생각으로 찾는 게 아니고 구지를 오른쪽이냐 왼쪽이냐를 드로우냐 페이드를 할 때는 내가 어떻게 돼요? 내 근육이 일정한 백스윙에서 다운 블로우로 내려올 때 스피드로 찾아야 되는 거예요. 공을. 그죠? 생각으로 찾는 게 아니에요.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다시 한번 더 해볼게요.
이거는 왜 왼쪽으로 갔을까요? 뭔가 계단식으로 끊겼다는 소리예요. 몸과 팔이 따로 조금씩 놀았는 거예요. 그만 그만 야 돌고 몸이 돌고 팔이 돌았을 때 어떻게 돼요? 다시 백스윙 한번 해보세요. 자, 지금 현재 감기는 거는요. 출발하세요. 출발하면서 야가 늦었잖아 지금요. 힘을 줘갖고 이럴 때는 공이 감기게 돼 있어요. 근데 힘을 조금 더 빼고 같이 밀어보면 되죠. 어때요? 예. 맞죠? 템포가. 힘을 더 빼주면 맞아요. 근데 지금은 뭔가가 오다가 늦으니까 계단식이 돼. 끊기는 거란 말이죠. 끊길 때는 공이 나도 모르게 빠져본단 말이에요. 그죠? 이걸 한번 팔이 힘이 조금 더 빼도 돼요. 한 번 더 볼게요. 그렇죠. 그렇게 상체 힘을 더 빼니까 몸하고 팔이 같이 내가 스피드를 맞추기가 쉽잖아요. 근데 내가 꼭 보내야 되려고 욕심이 들어가서 힘으로 때리려면 계단식이 된단 말이에요. 골프는 계단식이 아니에요. 원이에요. 원. 알았죠? 아, 잘했어요. 요번에는 자, 자, 우측으로 가는 볼을 약간 푸시 페이드를 한번 쳐보세요. 음, 푸시성으로 우측으로 좀 밀리도록. 쭉 봐요. 스피드가 지금 푸시 페이드를 하려는데 약간 드로우가 걸렸어요. 그럼 요거보다 페이드.
아, 푸시 잘못 알아들었어요.
아, 잘못 알아들었죠? 아, 푸시 드로우 말고 푸시 페이드를 한번 쳐보라. 네. 아, 드로우인 줄 알았어요? 네. 똑같은 속도로 올려서 백스윙을 일정해야 돼. 쭉. 그렇죠. 안 되죠? 그리고 지금도 피니시가 잡았어요. 느끼죠? 이거를 본인이 연습장에서 마음 놓고 할 수 있어야 된단 말이야. 두 가지 구질은. 그죠? 오케이. 힘을 빼야지 제가 다운스윙 때 뭐라고 육십 퍼센트로 갈 수 있댔죠? 조금 그대로 힘 빼고 그대로 스피드만. 쭉. 그렇죠. 이래야지 선생님이 티샷을 할 때 내가 어느 쪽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 거를 하면 내 몸이 기억을 해서 때릴 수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무조건 그냥 똑바로만 때리는 건 없어요. 골프는 똑바로 가는 게 없단 말이야. 알았죠? 오케이. 푸시 페이드 한 번 더 쳐볼게요. 금방 했던 거. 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 너무 좋아요. 자, 요번에는 푸시 드로우. 음. 근데 푸시 페이드나 푸시 드로우는 백스윙은 똑같아야 되는지 알죠? 예. 다운스윙 때 스피드로 조정을 해야 되죠? 오케이. 피니시까지, 자, 푸시 드로우를 치는데 피니시까지 다 한번 넘어가 보세요.
청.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어, 좋아요, 좋아. 괜찮아요. 여기서 이제 거리 한번 내면서 힘을 빼고 스피드로 돌리는데 아크를 크게 한번 돌려보세요. 지금은 한 푸시 드로우를 치는데 스피드를 줄이니까 백팔십 배 안 갔잖아요. 자, 힘을 빼고 내려올 때 아크를 왼쪽에 크게 한번 해보세요. 이백이십까지 한번 보내보세요. 그렇죠. 아크를 크게 하니까 스트레이트가 나오잖아. 보세요. 맞죠? 어, 지금 잘했어요. 스트레이트 생기거든요. 다시 한번.
나중에 백사십, 백오십까지 보내.
아크는 크더라도 힘은 빼더라도 아크는 커야 돼요.
이거
스피드는 줄더라도 아크는 크게 한번 저쪽으로 한번 돌려볼게요. 스피드는 똑같이 하더라도. 오케이.
피나는 연습을 머리가 아픈 거예요.
음, 똑같이 가서 크게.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 거리 보상도 받고 내가 요 정도는 편차는 관계없어요. 푸시 드로우를 칠래 했는데도 요 정도는 편차는 페어웨이 중간에서 조금 차이 안 나는 거예요. 아주 잘했어요. 다시 한번 해봐요.
괜찮아. 중점적으로.
양쪽 팔에 힘을 좀 더 빼줘야 되죠. 그래 아크 커지죠. 음.
이게 아니네. 위험한 거. 그렇지, 가운데. 괜찮아.
그렇죠. 오케이, 오케이. 이래야 거리도 내면서, 그죠? 거리도 내면서 약간 푸시 드로우가 나오는 거예요. 그죠? 그래 내가 푸시 드로우와 푸시 페이드 칠 때 다운스윙의 몸의 스피, 다운스윙 스피드가 어느 정도를 나와야 되는지 이제 느끼세요? 어, 그걸 찾으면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 칠십 대를 들어오기가 쉽단 말이죠. 아이언도 마찬가지잖아. 아이언도 내가 푸시를 칠 것이냐 드로우를 칠 것이냐, 푸시 페이드를 칠 것이냐 푸시 드로우를 칠 것이냐 알면은 그린 공략하기가 좋다는 소리죠. 그죠? 몸의 힘으로 알아야 된단 말이죠. 다운스윙의 스피드로 알아내야 되는 거예요. 백스윙은 어떤 채를 잡아도 일정해야 되는 거 알죠? 다운스윙 스피드로 말해주는 거예요. 오케이.
나중에 가면
음.
이거 봐.
자, 스트레이트 그냥 스트레이트 한번 쳐보세요.
천천히 넘어가지. 여기서
음, good shot. 아, 좋아요. 그지 스트레이트 성이에요. 좋아요.
여기는 스피드는 주는 게
음, 잘했어요. 다시 한 번 더요. 자, 이백사십까지 한번 쳐보세요. 백스윙은 똑같이 하고.
스피드는 여기는 줄고 하지 말고 정말 여기 확실하게
음, Good shot. 이래가지고 내가 상황에 따라 이백사십도 칠 수 있어야 되고, 그죠?
가볍게 쳐요.
이백삼십 정도 나갔네, 그죠? 이런 식으로 이백도 칠 수 있어야 되고 이백삼십도 칠 수 있어야 되고, 그죠? 그런 걸 다 할 수 있어야 돼요.
이 정도 늘어지고
그렇다고 내가 힘을 더 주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늘어지진 않지만은
다운스윙 때 풀어주는 스피드를 얘기하는 거예요. 오케이, 아주 잘했어요. 다시 이백사십 한번 쳐보세요.
진짜 여기도
음, good shot.
이러는 게 아니고 보여주기 위해서 그런 거고, 나중에 가면은 약간 이런 느낌의
아, 이제 배울 거 없는데 너무 똑바로 가는데요. 예? 아니, 너무 스윙 좋아졌어요. 오케이.
넘어가더라도 가볍게 넘어가죠. 본인은 그렇게 하지만 이렇게 내가 그냥 저절로 쭉 내밀는 거예요.
Good shot. 아, 스윙도 좋고. 음, 괜찮아요.
약하게
아, 좋아요, 좋아.
세게도 아니고
지금요, 정 스위스팟에 정확하게 맞거든요.
툭 넘어간다.
지금 스윙이 너무 좋아요. 다운스윙 스피드인데 양쪽 어깨와 팔이 부드러워야지 한 번만에 가속도를 낼 수 있어요. 오케이.
두 손이 약간 왼쪽 귀라고 생각하고 두 손이 왼쪽 귀 이렇게.
그렇죠.
그렇지, 약간 그 정도 괜찮아. 그렇지, 약간 그 정도. 그러니까 이거
Good shot. 아, 좋아요.
꺾여져 이거 힘들어요.
아, 좋아, 좋아요. 잘 쳤어요, 잘 쳤어. 음.
사십은 안 되겠네요.
안 돼요. 지금 한 이백삼십 정도까지는 때릴 수 있죠?
귀라고 생각하고.
오케이. 조금 연습해서 이백오십까지 한번 만들어 봅시다.